이항 정리라고 하는 것은, 자, 이항. 자, 이는 두 이자 항, 항이 두 개다. 자, 그럼 뭘 말하느냐? 자, A 플러스 B의 n제곱. 이때 이제 n은 거듭제곱이니까 이제 자연수. 자, 자연수인데, 자, A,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전개했을 때, 자, 어떻게 될 것이냐. 자, 그래서 요거를 정리한 게 이제 이항 정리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공식을 외워서 바로 사용해도 되긴 되지만, 자, 어떻게 나온 건지 한번 원리를 한번 이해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 플러스 B의 자, 사제곱을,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A 플러스 B의 사제곱이라는 것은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자, A 플러스 B라는 항이 자, 네 번 거듭 곱해져 있는 걸 의미하는데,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자, 이 항을 전개할 때, 자, 어떻게 되냐면, 가령, 여기 A나 B가, A나 B가 두 번째 항에 A나 B 첫 번째에 A 플러스 B의 A나 B가 두 번째 중에 A나 B 중에 하나를 곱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에 A나 B 중에 하나를 곱하고, 또 네 번째에 A나 B의 둘 중에 하나를 곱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전개를 자, 해보면, 천천히 해보면 되는데, 자, 이 정도는 자, 이해가 됐다고 보고, 자, 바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A나 B가 옆에 있는 A와 A나 B하고는 곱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A나 B의, A나 B의 항으로 이루어지는데, 결국은 어떻게 곱하든 네 번 곱해진다는 거죠. 네 번. 네 번 곱해진다는 거죠. 네 번. 그러면, 그러면 반드시 이제 이렇게 A나 B의 이제 거듭 제곱이 될 건데, 자, 그러면 여기에, 여기에 이 네모와 세모, 세, 세모를 더하면 결국은 사가 된다는 거죠. 사. 네모나 세모를 더하면 사가 나오겠죠. 여기서 첫 번째 거에서 A나 B 중에 한 개, 두 번째 거에서 A나 B 중에 한 개, 세 번째 거에서 A나 B 한 개, 네 번째 거에서 A나 B 한 개. 결국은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A나 B의 거듭제곱의 양식으로, 형식으로 되는데, 그럼 네모나 세모의 지수를 더하면 결국은 사가 된다는 걸 의미하죠. 그러면 이런 게 전개가 되는데, 자, 이게, 이것이 어떤 원리로 나오게 될 것인가 한번 우리가 이제, 어, 경우의 수, 자, 조합을 가지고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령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주머니가 있는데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 자, 이렇게 자, 네 개를, 네 개의 A 더하기 B를 주머니에 넣고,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네 번, 네 번 곱해주니까 여기서 자, 이거를 택하는데, 자, 어떻게 택하게 되느냐. 자, 조합이니까 여기서 택해서 순서를 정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모아만 두는 거죠. 자, 조합은 주머니에서 공 꺼내기. 자, 앞에서 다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꺼냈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할 수 있겠죠. 아, 한번 추측을 해보면, 만약에 이 첫 번째, 첫 번, A 더하기 B 첫 번째에서 자, A를 택하고, 두 번째 A 더하기 B에서 또 A를 택하고, 세 번째 A 더하기 B에서 또 A를 택하고, 네 번째 A 더하기 B에서 A를 택하면 결국은 자, A의 사 제곱, 자, 이런 항이 하나 나오겠죠. 이런 항이. 그러면 B는, B는 택해지지 않았으니까 B는 없죠. B는 없어요. B는 없다. 자, 그러면, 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 첫 번째에서 A, 두 번째에서 A, 세 번째에서 A, 네 번째에서는 이번에는 이제 B를 택하는 거죠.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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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 택하게 된다면 이거는 A 세제곱 B 이렇게 될 것인데, 근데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고 만약에 이번에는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여기서 첫 번째 A, 두 번째 A, 여기서 B를 택할 수 있죠. 여기서 B, 다시 네 번째에서 A. 그래도 이제 여기 A 삼제곱 B가 되는 거고, 또 이렇게 되죠. 이번에는 첫 번째에서 A, 두 번째에서 B가, B를 택하고, 다음에 또 A, A 해도 A 삼제곱 B. 자, 이번에는 여기서 첫 번째에서 B, A, A, A를 택해도 A 삼제곱 B. 이렇게 해서 자, 동류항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그 자, 계수를 더해주면 자, 여기 앞에 있는 A 삼제곱 B의 계수가 되는데, 결국 이 원리를 한번 이제 자, 주머니에서 요 A 더하기 B를 꺼내는 자, 원리를, 원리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B를, B를 기준으로 설명을 할 건데, 그러면 이 네 개 중에 네 개를, 네 개를 자, 하나도 택하지 않는다. 네 개를 하나도 택하지 않는다. 네 개를 하나도 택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러면 그거는 이제 사시 제로가 되는데, 사시 제로. 그러니까 네 개를 하나도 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시 제로가 되는데, 그걸 B를 기준으로 보면, 그러면 당연히 A는 네 개가 택해지는 거죠. 여기가 네 개가 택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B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 이제 B를 이렇게 살짝 만들면 영. 자, B에 영. 그러면 네 개 중에서 영 개를 택한다. 근데 영 개를 택하는데 이 택한 거, 택한 거에, 거에서 B를 가져오는 거죠. B. 그럼 B가 하나도 택하지 않았으니까 B는 영이고 A는 두 개를 더해서는 무조건 사가 돼야 되니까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만약에 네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자, 한 개를 택한다. 그러면 네 개 중에서 한 개를 택하면 사 시 일. 자, 사 시 일이 되는데, 그러면 사 시 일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개를 택한, 한 개를 택한 거는, 자, B를 기준으로 하면, B를 기준으로 하면, B가 여기 B가 하나. 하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B가 하나. 그럼 자동으로 A는 세 개가 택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차피 두 개를 더해서 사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네 개 중에서 내가 어느 하나를 택한다. 그러면 얘가 택할 수도 있고 얘가 택할 수도 있고 얘가 택할 수도 있고 얘가 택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사십일이 돼서 사가 되는데 우리는 그거를 B를 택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비 원. 그러면 여기가 일이 돼요. 사십일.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자, 네 개 중에서 자, 두 개를 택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택하면, 두 개를 택하면, 자, 뭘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두 개를 택하면, 그럼 A는 자동으로 뭐다? 두 개다. 자, 이번에는 B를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세 개를 택하면, 그러면 사, C, 삼을 택하는데, 자, B를 기준으로 하니까 B, 삼. 그럼 A는 일이다. 자, 이번에는 이 네 개를 다, 다 택하면, 네 개 중에서 네 개를 다 택하는데, B를 기준으로 하니까 B의 사 제곱. 그러면 A는 없겠죠. 영 제곱. 물론 A의 영 제곱은 일이 되니까 표시가 안 돼 있겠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안 보이겠죠. 이렇게. 여기도 비 제로도 일이니까 안 보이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원리가 되는데, 그래서 A 플러스 B를 주머, 주머니에 넣고, 주머니에 넣고 꺼내는데 B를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택할 때, B를 기준으로 나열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반화를 시키면, 일반화를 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그럼 A 플러스 B의 n제곱은, 그러니까 주머니 속에 이번에는 몇 개를 넣겠어요? A 플러스 B가 n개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n개. 그렇죠? 이번에는 여기에 n개가 있다는 거죠. n개. 주머니 속에 A 플러스 B가 n개 있는데 B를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꺼내면 첫 번째 N, C, 제로. 영 개를 택했다. 근데 뭐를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B가 있고 여기가 영. 그럼 A는 자동으로 n개가 되는 거죠. 무조건 A의 지수와 B의 지수를 더해서 n이 돼야 되니까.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N개에서 한 개를 택한다. 무엇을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그러면 당연히 A는 N 빼기 일. 두 개 더해서 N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제 또 한번 하면 N, C 투, 두 개를 택한다. 뭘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그러면 A는 자동으로 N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렇게 계속 진행되다 보면 만약에 N개에서 R개를 택한다. 무엇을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그게 B, R. 그러면 A는 자동으로 둘이 더해서 N이 돼야 되니까 N 마이너스 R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계속 진행되다 제일 마지막에 N개에서 N개를 다 꺼내는 경우의 수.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N, C, N인데 뭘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근데 A는 그러면 N 마이너스 N이니까 영이 되겠죠. 영. 그러니까 여기는 영. 근데 영은 A의 영제곱은 있으나 마나. 그러니까 A 영제곱을 지우면 되겠습니다. 일은, 일은 곱하나 마나고, 이것도 B 영제곱은 일이니까 곱하나 마나. 이렇게 하면, 자, 요게 바로 이항 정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n은 자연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이항 정리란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문제화가 되느냐? 이 계수를 가지고, 계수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암기해야 되느냐? 물론 이거를 혼자 이렇게 다 나열할 수 있어야 되고, 공식적으로는 자, 요거를 외워야 됩니다. 엔씨알, 에이엠에스알, 비알. 얘를 암기해야 됩니다. 엔씨알, 에이엠에스알, 비알. 문제를 풀 때는 엔씨알, 에이엠에스알, 비알. 자, 그러면 한 문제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육 제곱의 전개식에서 x의 사 제곱의 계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일단 공식을 엔씨알, 엔씨알, 에이엠에스알, 비알을 외웠다고 보고, 그러면 이때 n은, n은 이 항의 지수, 지수니까 육, 육. 자, 그러면 일단 이 공식을 외웠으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육 씨알, A에 해당되는 건 당연히 항이 두 개니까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구분이 되겠죠. 엔씨알, A, 엔 마이너스 알, B, R. 그러면 이걸 정리해서 이제 x의 지수가 사가 되도록 방정식을 만들어서 이 r을 구하면 이제 정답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면, 자, 일단은 자, 육 씨알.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의 육 마이너스 알제곱, 그다음에 x의 육 마이너스 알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먼저 밖으로 꺼내놓으면, 자, 마이너스 이의 알제곱, 그 다음에 x분의 일 남죠. x분의 일. x분의 일. 자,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x의 마이너스 r제곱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가 빠져나가면 x분의 일. 그러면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럼 x의 마이너스 일하고 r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r제곱. 자, 그러면 계수는 계수끼리, 자, x가 있는 항은 x가 있는 항끼리, 자, 따로따로 모아놓으면 삼의 육 마이너스 r, 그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이의 r제곱. 자, 여기, 여기까지가 계수가 되겠죠? 그 다음, x에 자, 육 마이너스 r하고 마이너스 r 지수법칙에서 더하니까 육 마이너스 이 알. 자, 그러면 우리는 뭐의 계수를 구해야 된다? x 사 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된다. 그럼 육 마이너스 이 알이 당연히 육 마이너스 이 알이 당연히 사가 되니까 r은 일이다. 그러면 자, 계수니까 그러면 우리는 육 씨알, 이 r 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육 씨 일, 삼에 r 자리에 일을 대입하니까 오 제곱 마이너스 이에 r 자리에 일을 대입하니까 일 제곱 이렇게. 자, 그래서 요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천구백십육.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 요거를 a 플러스 b n제곱을 이렇게 쭉 혼자 쓸 수 있어야 되고, 가장 중요한 엔씨알, 에이 엔 마이너스 알, 비알을 암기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